단독, 10월 수입만으로 집 한 채? 가수 신승태, 행사 출연료 억소리 나왔다. 서울, 2025년 10월 29일. 가요계에서 조용히 활동을 이어오던 트로트 가수 신승태가 최근 공개된 10월 수입으로 대한민국 대중을 또 한 번 깜짝 놀라게 했다. 그의 수입은 단순한 만타 수준을 넘어선 업계에서도 보기 드문 수준이라는 것이 관계자들의 전언이다. 10월 행사만 무려 28회. 신승태, 그는 어떻게 행사계의 블루칩이 되었나? 놀라움을 감출 수 없는 수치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본지와의 인터뷰에서 신승태 씨는 10월 한 달 동안만 총 28회의 지역 행사 무대에 올랐습니다. 라고 전하며 그 열정적인 활동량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 중 대부분은 전국 지자체가 주최하는 대형 문화축제, 기업에서 초청한 VIP 행사, 그리고 지방시청이 직접 요청한 시민문화 프로그램 등 그 영향력의 폭이 결코 작지 않다. 더 놀라운 사실은 따로 있다. 각 행사당 평균 출연료가 약 1.800만 원 수준이라는 점이다. 단순히 계산기를 두드려 보아도 10월 한 달 수입만 5억 원을 가볍게 넘어선다는 결론이 나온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평균치일 뿐 인기와 규모에 따라 1회 출연료가 2천만 원을 훌쩍 넘는 경우도 빈번하다는 게 업계의 설명이다. 그렇다면 수많은 행사 기획자들은 왜 신승태를 앞다투어 섭외하고 있을까? 단순히 트로트가 대세이기 때문만은 아니다. 한 공연기획사 대표는 그는 노래 한 곡을 부르더라도 진심을 담아 무대를 장악하는 힘이 있습니다. 게다가 관객과 눈을 맞추며 소통하는 그만의 매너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무대를 설계하는 예술가의 느낌을 주죠. 라며 그의 매력을 극찬했다. 신승태는 더 이상 무명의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지금 무대 위에서 가장 뜨겁게 빛나는 이름 중 하나다. 신승태, 제2의 임영웅이라 불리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의 이름을 처음 각인시킨 건 TV조선 미스터트롯 시즌 1에서의 인상적인 활약이었다. 준결승까지 진출하며 탄탄한 실력을 입증한 그는 비록 최종 우승은 놓쳤지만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정선과 표현력만큼은 단연 돋보였다. 그날 이후 신승태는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 출신 가수를 넘어 무대를 경험하게 만드는 진짜 아티스트로 주목받기 시작했다. 중장년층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 그의 감성 보컬이다. 듣는 이를 울리는 진심 어린 창법, 그리고 곡의 이야기를 마치 자신의 삶처럼 풀어내는 해석력은 누구나 공감할 수밖에 없는 울림을 만들어낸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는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가수가 아닌 별표 별표 공연이 전반을 기획하고 관객과의 소통까지 직접 설계하는 올라운드 무대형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매 무대마다 새로운 레퍼토리와 분위기를 준비하고 지역에 맞춘 멘트와 깜짝 퍼포먼스로 관객을 감동시키는 그의 스타일은 입소문을 타고 빠르게 퍼져나갔다. 소속사 없이도 각종 지역 축제 포스터에 이름이 단독으로 걸릴 정도로 그의 존재감은 이제 대형 기획사 소속 톱스타 못지않다. 제2의 임영웅이라는 별명이 따라붙는 건 우연이 아니다. 다만 중요한 건 신승태는 임영웅의 그림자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며 또 다른 서사를 써내려가고 있다는 점이다. 진심을 담아 무대에 오르고 관객 한 사람 한 사람과 마음으로 연결되는 그 순간들 덕분에 그는 오늘도 누군가에게 첫 번째 영웅으로 기억된다. 신승태 출연료, 이미 중견 아이돌 그룹 수준. 한 방송국의 PD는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현재 신승태 씨의 행사 출연료는 일부 중견 아이돌 그룹 전체의 출연료를 넘어서는 수준입니다. 특히 하루에 두세 개의 스케줄을 소화할 경우 하루 수입만으로 4천에서 5천만 원까지 벌어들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놀랍지만 단순한 뜨는 가수의 수익 구조라고 치부하기엔 그의 무대 뒤엔 치밀한 전략과 끝없는 노력이 숨어있다. 최근 몇 년간 트로트는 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했다고들 하지만 그 안에서 실제로 살아남는 아티스트는 손에 꼽을 정도다. 수많은 경연 프로그램이 배출한 수십 명의 신예들 사이에서도 신승태가 유독 돋보이는 이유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전문성과 진정성을 동시에 갖춘 몇 안 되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이다. 그는 보컬 트레이닝을 게을리하지 않는다. 매 무대 전날에는 컨디션을 철저히 점검하고 음역대별 발성 연습을 반복한다. 또 항상 라이브 밴드와 함께 무대를 꾸미며 관객에게 녹음된 소리가 아닌 살아있는 음악을 전달하겠다는 소신을 고수해왔다. 여기에 현장에서의 팬서비스도 빠지지 않는다. 무대가 끝난 뒤에도 팬 한 명 한 명에게 인사를 건네며 자신을 찾아준 이들의 시간을 헛되이 하지 않으려는 진심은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다. 이 모든 요소들이 합쳐져 지금의 신승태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프리미엄 공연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다. 그가 무대에 선다는 것만으로도 관객 수가 늘고 행사 분위기가 달라진다. 그래서 기획사와 주최 측은 앞다투어 그를 섭외하고 높은 출연료를 기꺼이 지불한다. 왜냐하면 그 가격이 아깝지 않다는 걸 모두 알고 있기 때문이다. 팬들 반응은? 신승태라는 이름 석자에 쏠린 뜨거운 감정. 신승태의 예상치 못한 고수익 소식이 보도되자 팬 커뮤니티는 말 그대로 들썩였다. 단순한 화제가 아니라 그동안 무대 위에서 성실히 땀 흘려온 한 아티스트의 결실을 지켜본 이들의 벅찬 감정이 곳곳에서 터져나왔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했잖아요. 그 결과를 드디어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서 뿌듯해요. 팬카페 승승장구 회원 별이 빛나는 밤. 요즘엔 지역 축제 갈 때마다 제일 먼저 행사 라인업부터 봐요. 신승태 이름이 없으면 어쩐지 허전한 느낌이 들어요. 무대 위에서 그가 주는 에너지는 정말 특별해요. 대구 시민 김공공씨. 이처럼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별표 별표 관객과의 감정적 교류가 살아있는 현장 예술로 자리매김했다. 그를 한 번이라도 직접 본 사람은 다음 행사에서도 다시 보고 싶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팬들의 공통된 의견이다. 입소문이 퍼지는 데는 이유가 있었다. 하지만 한편에서는 냉정한 시선도 존재한다. 요즘 트로트 가수들 출연료가 너무 과도하게 오르는 것 같다 며 시장 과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일부 제기되고 있다. 이러한 반응에 대해 업계 관계자들은 한 목소리로 반박한다. 이건 인기의 거품이 아닙니다. 수요가 있으니 가격이 오르는 것이고 신승태 씨는 단순히 노래만 하는 가수가 아니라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 브랜드입니다. 실제로 행사 주최 측 사이에서는 그가 출연하는 날은 객석이 훨씬 빨리 매진된다 는 말이 돌 정도다. 관객을 불러 모으는 힘, 현장에서 전해지는 감동, 그리고 끝까지 남는 여운, 이 모든 것이 오늘날 신승태를 출연료만 높은 가수가 아닌 시장을 움직이는 아티스트로 만들어주고 있다. 앞으로의 행보는 기대 이상의 대형 플랜이 기다린다. 신승태의 10월이 눈부셨다면 11월 이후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도약의 시간이 될 전망이다. 이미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그의 전국 투어 콘서트 일정이 비공식적으로 회자되고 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벌써부터 예매 문의가 쇄도하고 있다는 후문이다. 단순한 지역 축제를 넘어 신승태라는 이름만으로 티켓 파워를 가진 단독 공연이 기획된다는 사실은 그의 브랜드 가치가 어디까지 확장되었는지를 보여준다. 뿐만 아니다. 현재 그는 새로운 싱글 앨범 작업에도 몰두하고 있으며 이번 곡은 이전보다 더욱 세련된 편곡과 한층 깊어진 감성을 담아내는 방향으로 알려져 팬들의 기대를 한껏 높이고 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신곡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과 현대적인 감성을 완벽하게 접목시킨 곡으로 발매 즉시 음원 차트를 강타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다. 예능계에서도 그의 존재감은 점점 커지고 있다. 현재 여러 방송사와의 고정 출연을 조율 중이며 특유의 따뜻한 인간미와 유쾌한 입담 덕분에 예능 치트키로서의 가능성도 인정받고 있다. 여기에 인기 드라마의 OST 작업 제안까지 더해지며 신승태는 지금 가요계를 넘어 종합 엔터테이너로 진화하고 있는 중이다. 이처럼 끊임없이 변화하고 도전하는 그의 자세는 단순한 성공이 아닌 지속 가능한 성장을 지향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항상 초심을 잃지 않겠다는 다짐이 자리하고 있다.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고 무대에 서겠습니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승태 공식 팬카페 메시지 중에서 그의 이 한마디는 팬들에게는 약속이자 감동이고 대중에게는 진정성 있는 메시지로 다가온다. 아직 끝나지 않은 2025년 신승태라는 이름이 또 어떤 기록을 세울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조용히, 그러나 누구보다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가수 신승태. 그의 10월 수입은 단순한 금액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화려한 조명이 꺼진 뒤에도 묵묵히 연습실을 지켰던 시간들, 무대 뒤에서 흘린 땀방울, 그리고 한 곡 한 곡에 마음을 쏟아부었던 진정성의 총합이자 결과물이다. 누군가는 우연히 운이 좋았을 뿐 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 하지만 오직 운만으로 수십 개의 무대를 소화하고 수만 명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은 불가능에 가깝다. 신승태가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건 실력과 성실함, 그리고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려는 진심이 끊임없이 쌓여온 결과다. 이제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섰다. 하나의 장르, 하나의 세대를 대표하는 인물을 넘어서 대한민국 대중문화 한가운데에서 새로운 감동과 이야기를 써 내려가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한 시대의 음악사를 함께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앞으로 펼쳐질 그의 다음 챕터가 어떤 모습일지, 그 무대 위에 어떤 울림이 더해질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그리고 분명한 건 하나다. 신승태의 이야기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사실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